서울 인사동의 한 미술관. 전시장 안으로 들어서니 행사 준비로 한창 바쁜 모습인데요. 내부를 가득 채우고 있는 건 전문적인 작가들의 작품들이 아니라 십 대 청소년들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작품들을 잇는 하나의 주제는 바로 담배라고 하는데요.
담배를 피면 자기 몸에 독극물을 넣는 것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란 걸 알고 담배를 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작품들에는 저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들이 가득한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본인들의 미래를 위해 기꺼이 담배 없는 삶을 선택하겠다는 아이들.
담배 피우는 건 민폐라고 생각해요. 주변에 간접 흡연으로 피해도 많이 주고 그리고 바닥에 쓰레기도 더 많이 생기잖아요.
그건 허세라고 생각합니다. 전혀 멋있지가 않아요.
청소년들의 의지로 펼쳐나갈 슬기로운 노담 생활. 아이들이 꿈꾸고 있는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해마다 담배로 인해 사망하는 인구는 자그마치 팔백만 명에 이릅니다. 코로나십구가 심각한 상황에도 올 들어 판매된 담배는 이십칠억 오천만 갑. 이천십육 년 이후 가장 많이 팔렸다는데요. 다양한 맛과 향을 무기로 소비자들을 유혹하는 담배.
비록 형태는 다르지만 담배 배출물에는 최소 칠십 종 이상의 발암물질과 칠천 종 이상의 독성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담배 연기를 분석한 결과물이지 실제 담배 자체의 성분을 밝혀낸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담배 속 유해 성분의 양은 그야말로 상상 그 이상이랍니다.
유해 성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독이 문제인데요. 연초나 전자담배나 중독성은 똑같습니다. 종류에 따라서 니코틴 함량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인체에 흡수되는 니코틴 총량은 비슷하기 때문에 몸에 해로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발암물질이 일이 들어있는지 백이 들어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발암물질이 들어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발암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게다가 그 성분이 어떤 물질인지도 알려진 바가 없다고 하는데요.
담배 회사들이 담배의 모든 성분을 공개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담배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또 어떤 비율로 배합이 돼 있는지 정확한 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판매되는 담배 어디에도 자세한 성분 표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니코틴과 타르 함량을 제외하면 몇 가지 발암물질이 담배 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문구 정도가 전부인데요. 담배 회사들이 관련 정보를 공개해야 할 법적인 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담배 성분에 대한 규제를 위해 서둘러 관련법을 통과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게 담배예요?
담배로 분류된 상황은 아닌데요.
국회에서도 현재 정부가 직접 담배 성분을 검증하고 국민들 앞에 공개할 수 있도록 담배 유해성 관리에 관한 법률안을 입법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흡입해요? 이 포장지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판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헐렁. 그 뒤에 담배 판매대에 있지도 않고요.
응.
그냥 별도의 이렇게 예쁘게 이- 이 케이스, 틴 케이스 같은 거에 넣고 계산대 계산대에서 일반 담배는 혐오 그림 넣게 되어 있어서 계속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데 신종으로 들어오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또 어떤 제재를 만들어야 될지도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디자인 부분에서도 조금 고민해야겠다. 아마 우리나라도 청소년 흡연율이 점점 좀 높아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 방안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니코틴 얼마 이렇게만 되어 있는데 그거 말고도 좀 다른 것들이 공개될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유해 물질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출하게끔 되어 있는 게 없어서. 사실 담배 유해성에 대해서는 국민이 알 권리가 있고요. 그리고 정부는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유해 성분을 분석하고 예방책을 마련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 뭐 잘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년도에는 미국의 액상형 전자담배로 인해서 중증 폐질환으로 사망하는 사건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새로운 유형의 담배들이 지금 계속 출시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유해 성분 저감화를 주장하고는 있지만 이를 검증할 방법이 지금 현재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담배는 사실 인체에 직접 흡입하는 제품이고, 그리고 또 간접 흡연의 문제도 심각한 만큼 유해 성분이 조속히 공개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배의 대표 성분인 니코틴만 하더라도 칠 초 만에 뇌까지 도달한다고 하는데요.
담배를 피우는 것은 니코틴이라는 물질에 대한 중독이고요. 이러한 중독성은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강해서 마약과 비슷한 수준이라고도 하고, 어, 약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정도만 담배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담배를 한 대 피울 때 이 밀리그램 정도의 니코틴을 몸에서 이제 흡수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니코틴이 몸에 들어오면, 어, 신경계를 활성화시키면서 혈압 상승 또는, 어, 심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는 것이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만 매년 육만여 명이 흡연으로 인해 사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담배 회사들은 그들의 고객이 연기처럼 사라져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진 않습니다.
이제 타깃은 사라진 고객들을 대신할 미래 잠재적 고객, 청소년에게로 향합니다.
우리 사업의 기반은 고등학생이다. 담배를 피울 입술만 있으면 우리는 누구든 원한다. 오늘의 십 대는 내일의 잠재적인 단골 손님. 청소년들의 흡연 패턴은 우리에게 특히 중요하다.
담배 회사들의 내부 기밀 문건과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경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담배를 피울 수 있다면 그게 누구든 상관없다는 말부터 십 대 청소년들이 담배 산업의 기반이자 미래 잠재적 고객이라는 이야기까지 하는데요.
세계 각국의 담배 회사들은 청소년들을 타깃으로 한 광고비로 한 해 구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무려 십조 원이 넘는 규모인데요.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처럼 우리네 일상 가까운 곳에서부터 아이들을 향한 담배의 유혹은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학교 주변 교육환경보호구역에서도 이미 수많은 담배 소매점이 있는데요. 학교와 집을 오가는 사이 하루에도 몇 번씩 편의점을 드나드는 아이들. 누구나 쉽게 출입하게 되는 이런 곳에 너무나 익숙하게 수많은 담배 광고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아들의 눈높이에 맞춰 초콜릿이나 사탕 제품 옆에 버젓이 담배 광고물이 놓여 있기도 한데요. 그렇다면 아이들의 눈에는 이런 담배 광고들이 어떻게 보일까요?
뭐 살 거야?
야, 이거 뭐냐? 야, 요즘
와, 우리 골랐어. 나 요구르트.
간식거리를 사서 계산대로 향하는 아이들. 계산을 하기 위해 카운터 앞에 선 아이들 주변으로 온통 담배 광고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데요.
가격을 확인하기 위해 모니터를 보려면 어쩔 수 없이 좌우에 자리한 담배 광고를 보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 시선 추적 실험에서도 담배 광고에 눈길이 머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계산대 앞에 머문 시간은 육십일 초. 우리 아이들은 매일 이렇게 담배 광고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계산할 때 제일 먼저 어떤 게 눈에 띄던가요?
그 담배 광고판이요.
네, 맞아요. 그거랑 담배들 진열해져 있는 그런 거.
광고판 많이
네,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담배 광고 문구가 혹시 기억나는 것들 있어요?
이렇게 상큼하게 꽉, 깔끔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파도 치는 느낌으로 전광판 같은 데 많이 띄워주는 것 같았어요.
아, 나 본 것 같다.
아, 맞아. 다섯 가지 맛 캡슐이라는 그 담배 광고를 봤었는데 그냥 맛이 다섯 가지가 난다고 해가지고 좀 그냥 신기해서 좀 여러 번 봤었어요.
담배 살짝 이제 혹하는 친구들은 그런 거 보면은 항상 이렇게 자극을 맨날 받을 것 같기도 해요. 혹해서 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 피려고 마음은 잡고 있어요.
설문조사 결과 청소년 열의 아홉은 이미 담배 광고에 노출돼 있는 상태. 편의점 한 곳당 평균 서른네 개의 담배 광고가 진열되어 있고 해마다 늘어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담배 광고를 피해 눈 돌릴 곳 찾기가 오히려 어려운 실정입니다.
현행법상으로는 어, 담배 광고를 직접적으로 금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외부에서 보이지 않도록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로 인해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담배 광고를 금지하거나 제한하는 조치가 필요하고 또 청소년들이 쉽게 담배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현재 국회에서 소매점 안에서의 담배를 진열하거나 광고를 금지하는 법안들이 제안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법 통과를 위해서도 노력하고 관련 정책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여러 나라에서 소매점 내 담배 광고를 금지하고 있고 담배 자체를 아예 진열하지 못하도록 규제하고 있는데요. 매장 안에서도 고객들에게 담배가 보이지 않도록 캐비넷 안에 넣어두고 판매해야 하고 구매자의 신분을 확인한 이후에야 정해진 직원만이 캐비넷을 열 수 있도록 해둔 곳도 있습니다.
이런 법적인 규제 덕분인지 영국에서는 담배 진열 금지법이 시행된 이천십오 년 사월 육일 이후 일 년 만에 청소년의 담배 구매율이 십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에 비하면 우리 아이들은 사실상 무방비로 담배 광고에 노출되어 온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제라도 소매점 내에서 담배 진열과 광고를 할 수 없도록 우리도 관련법이 국회에 계류 중인데요. 실제로 통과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담배로부터 우리 청소년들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보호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잔뜩 움츠린 이 상황 속에서도 담배 회사들은 청소년들을 향한 마케팅을 쉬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스탠퍼드대 연구팀은 흡연 청소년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확률이 다섯 배 이상 더 높다고 밝혔습니다. 전자담배와 일반 담배를 함께 피울 경우 일곱 배까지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십 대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 담배 회사들의 마케팅 전략이 갈수록 대담해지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공연이라든지 콘서트에 브랜드 스폰서를 한다든지, 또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브랜드가 새겨진 마스크를 무료로 제공한다든지, 이러한 마케팅 전략이 갈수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료진의 감사를 표하는 캠페인에 은근슬쩍 동참해 광고를 하는 담배 회사들. 사회적 거리두기의 여파로 소비자들이 실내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게 되자 이제는 건강을 위해 기존 담배 대신 전자담배를 피워보는 건 어떠냐며 신제품을 권하기까지 하는데요.